얘가 얘보다 목소리 저게 그거가 하고 다니면 걔는
그러니까.
이봐라, 이거 웅글웅글 하잖아.
위에서 지라고.
아이고,
아이고, 지랄도. 저한테 왔다고 요것들이 있잖아. 완전 피곤해가지고.
여기 있네. 얘 땅바닥에 많이 있네.
있어도 이거 지금 흥분해가 그거 안 보인다 지금.
나도 먹니라고 야가 가만히 있는데 먹니라고 한다.
복실이 어디 갔노? 복실아!
줄라 해도 목소리 못 나고 저 있어. 저 아버지한테 혼나가 저 가서 줬어. 저 가서 좀 줘라.
복실아, 니 복실아.
요 있네요. 삼순아 요 있네. 이봐요. 삼순아 요 있네. 요 있네. 요 있네요.
자,
요도 있잖아요. 요 있네 여기요. 야가 엄청 여와 있어. 이 눈이 야 여와 있어. 삼순아.
삼수이 이제 하지마.
자, 삼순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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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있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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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삼순아 이제 하지마. 안 먹는다.
막 한 번에 가야 먹는다. 얘 눈이 여기 딱 삼순이 눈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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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순.
먹을 줄 흥분해가지고 잘 못 먹어요.
야, 냄새 맡아보는 거다.
이봐라.
뭐야. 자, 물 떼고도 남는다.
이거 어른 없으면 올라갈 것 같아요. 이봐라, 물라고 그런다. 삼순아! 삼순아! 네 새끼도 모르고 지랄을. 병신아, 이거.
자, 둘이야. 이리 와.
이거 올라가지 싶어, 삼순이 저거, 저 발통 타고.
그래. 점프하지 싶다.
어.
놔두면 안 되겠는데, 이것들.
화물차 위에 앉아놓을까?
어?
넓은 화물차 위에.
그러니까, 화물차에다 갖다 놔라.
그래. 아, 물어 죽인다.
이거 올라간다.
저번에. 저 봐라.
토니, 이 새끼 니 자꾸 선동할래?
간다 간다 또 간다.
토니!
저쪽 뒤에 올라가는 거 아이가?
올라가지 못하는데, 제가 뛰니까 씩씩하지.
어? 일로 가자.